칠 일 방송된 이엔에이에스비에스 플러스 나는 SOLO, 그후 사랑은 계속된다이야 나솔사계에서는 솔로민박에서 펼쳐진 첫날 밤의 설렘 가득한 이야기들이 펼쳐졌다. 특히 이십삼 기, 이십사 기, 이십오 기 옥순이 각각 미스터들의 선택을 받으며 옥순 라인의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냈다. 이날 출연진들은 자기소개에 이어 함께 저녁 식사를 준비하며 친밀감을 쌓았다. 미스터 권은 이십사 기 옥순에게 처음 방송을 봤을 땐 왜 가장 핫한지 이해 안 됐는데 실물이 더 낫다고 말해 미묘한 기류를 형성했다. 이에 이십사 기 옥순은 내가 너무 화려해서 감당이 안 되는 건가? 라며 당황했지만 더 대화를 나눠보겠다며 의지를 다졌다. 한편 이십오 기 옥순은 미스터 윤에게 배제하지 말아달라며 당찬 어필을 했고 미스터 윤은 자신의 옷을 건네며 다정하게 반응했다. 이후 손병호 게임 벌칙으로 이뤄진 미니 데이트에서는 이십삼 기 옥순이 미스터 권, 미스터 강과 각각 데이트를 하며 두 사람 모두의 관심을 받았다. 미스터 강은 이십삼 기 옥순을 첫인상 one pick으로 꼽으며 나는 이타적인 불도저라는 말로 웃음을 자아냈다. 이십사 기 옥순은 미스터 나에게 방으로 와서 함께 방송을 보자고 제안했으나 미스터 나는 쉽게 호응해주고 싶지 않았다고 말해 미묘한 온도 차를 보였다. 하지만 이십사 기 옥순은 나한테 빠지면 못 헤어나온다고 자신감을 드러냈다. 이후 진행된 첫 달빛 데이트 선택에서는 미스터 강재갈이 이십삼 기 옥순을, 미스터 권나는 이십사 기 옥순을 선택하며 각각 이십일 데이트가 성사됐다. 미스터 김은 이십삼 기 순자를, 미스터 윤은 이십오 기 옥순을, 미스터 한은 십일 기 영숙을 택했다. 반면 이십육 기 순자는 영표를 받으며 충격에 빠졌고 씁쓸히 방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그려졌다. 데이트 중 이십오 기 옥순은 미스터 윤에게 당신을 첫인상 일 위로 뽑았다고 밝히며 분위기를 고조시켰다. 미스터 윤은 그녀의 잔에 빠진 모기를 제거하며 자연스럽게 호감을 드러냈고 그녀의 눈을 칭찬하며 지금은 이십오 기 옥순밖에 없다며 직진을 예고했다. 이십삼 기 옥순과의 이십일 데이트에서는 미스터 제갈이 적극적인 태도를 보인 반면 미스터 강은 소극적이었다. 이에 이십삼 기 옥순은 제갈에게 생각보다 적극적인 애라며 호감을 보였다. 한편 십일 기 영숙과 미스터 한은 경제관이 잘 맞는 점에서 호감을 나눴지만 영숙이 다른 사람들과도 대화해보라고 하자 미스터 한은 난 오늘만 산다며 단호한 모습을 보였다. 영숙은 이에 나도 마음 가는 대로 하겠다며 변화된 태도를 보였다. 방송 말미에는 미스터 김이 이십삼 기 순자 앞에서 긴장해 손을 떨고 이십사 기 옥순이 뽀뽀 주제에 당황하는 모습이 예고돼 다음 회에